한번.
할아버지가 하람이 궁뎅이.
할아버지가. 아람이.
하율이 궁뎅이.
아람이.
하람이 궁뎅이.
<laughs> 다시 가까이 가서.
궁뎅이를 물어줘.
가까이 가봐.
하람이 궁뎅이를 물어줘. 궁뎅이를 물어줄 거야.
하람이 궁뎅이 안 물릴 거야? 할머니가 물어줄까?
아니.
할머니는 할머니 살살 물으래.
살살.
<laughs> 할머니는 궁뎅이 살살 물어줄까?
할머니 살살 물어줘?
이렇게 살살.
할아버지는?
할아버지. 할아버지도 살살 궁뎅이 해봐.
할아버지는 살살 물어줘? 꽉꽉 물어줄 거야.
깡 물어주지. 당신이 깡 물어준다니까. 다시 말해봐.
하람이 궁뎅이를 꽉 물어줄 건데.
가까이 가서 살살 하래. <laughs> 살살 물어래.
살살.
<laughs> 살살 물어봐. 궁뎅이. 얘 궁뎅이 대주잖아. 물어줘야지. 저 궁뎅이 대주잖아. 살살.
살살 살살 물어줘.
아이고. <laughs> 살살. 살살.
살살.
꽉, 꽉, 꽉. 꽉 물을까? <laughs> 어? 꽉 물을까?
살살 했지? 살살.
응? 할머니는 할머니 궁뎅이 물어줄까요?
살살.
응, 할머니는 안심이지? 살짝 할머니도 궁뎅이 대주는 거야. <laughs> 할머니 궁뎅이 대주는 거. 궁뎅이 좀 볼까요?
궁뎅이, 궁뎅이.
여기다 주사 꽉 넣는데 주사 옛날에는 여기다 이렇게 간호사가 이거 착착 꼭 주사 <laughs> 살짝 물어줄게.
너 이쁜 사람이야.
살짝. <laughs> 살짝.
진짜 장가 입어.
아니 궁뎅이 대주는 사람.
아니, 열났잖아.
간지러워.
왜 하나만 입어?
우리 하율이 궁뎅이는 아니야? 할머니는 괜찮잖아.
싫어, 싫어.
할머니도 싫어요? <laughs>
왜 옷들이 하나만 가지고?
아이고 당신이 갖고 와요. 빠이. <laughs> 궁뎅이 물어준다.
옷들이 하나만 가져.
그냥 소스라치게 놀래. 할아버지가 궁뎅이 꽉 물어줄까요?
아, 그러면 저 열이 안 나지.
그러는데.
아.